안녕하세요. 모바일 게임 블로거 무적용팔입니다. 이번 시간은 마블 퓨처 파이터에서 헐크버스터만큼이나 많은 유저들이 가지고 싶어하는 영웅 헐크에 대한 플레이와 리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면 아시다시피 상당히 우람한 체력을 자랑하고 있고요. 해당 캐릭터의 속성을 보게 되면 절대적인 물리 공격력과 방어력에 최적화되어 있는 캐릭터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에너지 방어력에 있어서는 조금 약한 부분이 보이는데요. 이 부분 역시 상대적으로 다른 물리 캐릭터들에 비해서 에너지 방어력은 높은 편입니다. 스킬 역시 모든 스킬들이 물리 위주로 구성되어 있고요. 리더 스킬은 물리 공격력의 5%를 상승시켜주는 물리에 최적화되어 있는 스킬입니다. 헐크 웨이브 같은 경우가 육성일 때 획득할 수 있는 스킬인데요. 이 부분은 나중에 육성이 되었을 때 다시 한 번 더 해당 스킬을 사용하면서 리뷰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형을 조금 더 자세히 보면 상당히 영화나 만화 이상의 디테일한 그래픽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전투를 한번 들어가서 해당 캐릭터가 어떤 플레이 패턴을 가지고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정도면 적당할까요? 네, 조금 약한 쪽으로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네, 역시 가장 많이 보이는 로딩 화면에서 헐크버스터와 헐크가 가장 도드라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헐크버스터는 7일만 출첵하면 받을 수 있지만 헐크 같은 경우는 어둠의 뭐였지? 하여튼 별도의 빌런 시즈 모드를 통해서 획득한 화폐를 통해서만 화폐를 통해서 획득할 수 있고 유료 뽑기를 통해서 낮은 확률로 획득할 수 있는 캐릭터여서 헐크버스터나 기타 캡틴 마블 등등의 캐릭터보다 훨씬 더 수집하기 어려운 캐릭터입니다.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절대적인 물리 공격 위주로의 공격이 진행되고 있고요. 그리고 한 방 한 방이 상당히 강력한 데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투의 움직임은 이전에 리뷰했던 헐크버스터의 움직임과 비슷하고요. 움직이는 보폭이 큰 대신 움직임 속도가 느린다는 점이나 그리고 빠르게 거리를 좁혀서 물리 공격을 하는 부분들은 헐크버스터의 공격 패턴과 매우 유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조금 답답해 보일 수도 있는데 이게 또 헐크의 매력이겠죠. 자, 조금 더 가까이에서 해당 캐릭터의 전투를 보기 위해서 잠깐 자동 모드로 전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이고, 벌써 보스가 도착해버렸네요. 원거리, 근거리. 네, 근거리에서 헐크버스터의 전투를 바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근데 아무리 헐크라고 해도 계속 몸빵을 하면서 대전을 하기는 어려우니까 컨트롤 하면서 플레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의 스파이더맨이 와서 도와주었네요. 아이고, 이거 다 맞으면 죽죠. 네, 피해가면서 헐크의 강력한 스킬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클리어 했습니다. 네, 헐크는 보시다시피 외형, 실질적인 물리 공격력, 그리고 승리 후의 승리 포즈까지 조금 부담스러울 정도 상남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런 것들이 고스란히 물리 공격력, 물리 파워로 이어지는 캐릭터입니다. 아마도 마블 퓨처 파이트의 많은 영웅 중에서 필수 수집 캐릭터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자, 팀 효과를 보도록 할게요. 헐크 같은 경우는 또 팀 효과에서 좀 수집이 어려운 것이, 다른 캐릭터들은 두 명씩, 세 명씩, 두 명 정도씩으로 팀 효과를 받을 수 있는 캐릭터들이 존재하는데, 헐크 같은 경우는 꼭 3명 풀파티가 되어야만 효과를 받을 수 있는 캐릭터라서 조금 더 희소성이 높습니다. 네, 아이언맨과 헐크와 이 친구들이 모르겠다. 하여튼 불완전한 천재들 버프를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쭉쭉쭉 내려보면, 네, 헐크버스터와 헐크, 그리고 토르. 제가 아직 토르를 못 모았는데 토르가 되면, 네, 누가 봐도 힘자랑하는 캐릭터들이죠. 힘자랑 버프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파워로 승부하는, 네, 3명의 헐크 모집, 그리고 사이좋은 어벤져스. 네, 솔직히 아이언맨과 토르가 사이가 안 좋은 건 누구나 다 잘 알죠. 그 사이에서 헐크가 둘이서 싸우게 되면 팀으로 서로 중재하는 모습은 어벤져스 1 영화를 통해서도 잘 볼 수 있었던, 코믹한 부분입니다. 네, 그렇게, 네, 녹색지대 이런 식으로 녹색 캐릭터들을 수집해서 파티를 버프가 있었다면 조금 더 재밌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드네요. 네, 쭉쭉쭉 내려봐도 헐크는 2명 파티의 버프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만큼 팀 버프를 받기 어려운 만큼 팀 버프를 받았을 때 강력한, 네, 효과를 받을 수 있는 헐크입니다. 네, 이상 마블 퓨처 파이터의 헐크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